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입니다. 오늘도 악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악보를 보면 가리볼디 에뛰드 백삼십이 번 C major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부분이 있죠. 자, 여기에 moderato e tranquillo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이 음악을 연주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moderato e tranquillo 했는데 어, 이 부분이 어, 검색을 통해서도 금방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음악 용어 사전을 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선 이 일 번의 어, 조를 봤더니 C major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로 시작을 했고요. 예, 도로 끝났다라는 얘기겠죠. C major니까요. 자, 몇 분의 몇 박자인지 보시면 사 분의 사 박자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나요? 네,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합니다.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는데 dolce, 부드럽게 시작을 하고요. 크레셴도, 또 크레셴도, 또 크레셴도, 포르테, 피아노 이런 셈여림들이 보입니다. 자, moderato e tranquillo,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동안 뭔지 찾아보셨나요? 네, 찾아보셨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모르시면 안 돼요. 꼭 알고 지나가셔야 됩니다. 보통 빠르기로, 그리고 e tranquillo, 음, 어떻게? 평화롭게. 자, 처음에 어, 아주 평화롭고 또 dolce, 부드럽게 연주가 시작이 됩니다. 도도시도 미미레미 솔솔파솔라솔 해서 가는데 투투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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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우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연주에서 중요한 것은요, 자, 목 갖춘 마디로 시작되었고 처음에 돌체 부드럽게 시작되었고 크레셴도가 된다는 거. 자, 크레셴도가 있기 때문에 크레셴도를 한다라기보다는 원래 어떤 음악이든 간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져 있다면 도, 미, 솔, 라, 시, 레, 솔, 라. 네, 앞에 음정들로만 봐도 올라가는 형태다. 그렇죠? 도, 미, 솔, 라 이렇게 시, 레, 솔, 라. 네. 그 다음 라, 도, 미, 라, 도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내려오는 형태인데 어, 여기는 포르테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피아노로 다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자, 올라가는 형태다. 그러면 나아가는 형태. 투투 투투 우 투투 우 투 해서 앞으로 나가는 형태로 연주를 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 보면요. 레도시라 솔파솔라 솔파미레 도 미솔솔라 솔솔솔 레도도 파미미미. 자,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어서 크레셴도가 돼 있고 미레 레도도시 시랄라 솔 내려가고 있네요. 그럼 디크레셴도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 다시 피아니시모에서 크레셴도 됐고 디크레셴도, 그 다음 또 된 상태에서 피아노 에 크레셴도, 그 다음 피아노로 다시 왔다가 <coughs> 그 뒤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이 그냥 피아노로만 연주한다? 아니요. 여기도 마찬가지요. 또 또 미레도시 레도시 라도시 라솔 시라솔 파라솔 미솔 파미 레도레미 파솔라시도 미레도시 레도시 라도시라. 어떻게 해요? 크레셴도 디크레셴도가 그냥 이젠 보이실 거예요. 위에서 봤던 부분이 아, 여기 이래서 크레셴도, 아, 이래서 디크레셴도. 첫 음정들로만 보아도 크레셴도 디크레셴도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은 여러분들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악보를 보실 때 이렇게 셈여림표를 읽어 내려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손가락을 돌리거나 뭐 계이름을 읽거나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그 부분을 다 한 다음에는요, 이렇게 셈여림표를 꼭 지키시고, 지키지 어, 못하면 사실 음악이 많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아까 부분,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아무런 셈여림표가 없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부분에서 올라가면 크레셴도, 내려가면 디크레셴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아니면 일정하게 가고 있다. 그럼 나아가는 형태로 크레셴도, 네, 그게 반복되고 있다. 그럼 다시 디크레셴도 라는 그런 느낌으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플루트 연주를 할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 강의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